안녕하세요. 달퐁이입니다. 어, 오늘 모동숲 하려고 켜봤고요. 이틀만에 들어오는 모동숲이에요. 오호, 너굴 상점이 드디어 리뉴얼 공사를 하네요. 미리 팔아야겠어요. <laughs> 예. 탁항맨, 어, 벗어줄 거고요. 편지가 왔으니까 읽어보죠. 보수기, 옷가게 쿠폰, 러브쇼핑. 노래 샀었고요. 너무 고민을 해서 머리에 연기가 나는 줄 알았대요. 음, 그러면은 선물은 옷가게 쿠폰. 노래를 먼저 들어볼게요. 골라가지고 스윙. 못 움직이는 토용이 누구냐? 이래야지. 아, 노래 잘 나오고 있고요. 케이케이 스윙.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요? 일단은 너굴 상점을 한번 가볼까요? 아, 그 오늘 레시피 떨궈져 있는 거 있나 한번 볼게요. 오, 오렌지 나무도 잘 열렸고 삽을 캐야죠? 삽이 없네요. 삽을 들고 와야겠네. 그러면 먼저 너굴 상점부터 가볼게요. 어, 늘봉이 왔다.
따라왔어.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오, 수국 판다. 제가 수국을 좋아하거든요. 어허, 수국 사야겠는데요? 다섯 개. 핑크색 수국도 한번 사볼게요. 다섯 개. 제가 한번 수국, 수국 정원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아니, 없어. 그리고 마일도 좀 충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출석 체크. 오늘은 쇼핑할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너구 쇼핑은 솔직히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아서 마일도 한번 볼까요? 알람차를 살까? 일단은 오늘 할 일은 내일 너굴 상점이 리뉴얼이 된다고 하니까 미리 물건을 팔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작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물건이 두 개씩 펴서 더, 더 많이 팔 수 있어요. 지금 친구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다들, 어, 민주님 계시구나. 혜미하고 태연이랑 제가 잘 놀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도 오면은 그 친구들 섬에 또 놀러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언제 한번 놀러가는 모습, 친구네들 섬에 놀러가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음, 레시피를 받았고요. 무슨 레시피일까요? 음, 장난감 차? 진짜 차도 아니고 장난감 차라니. 볼게요, 한번. 무슨 차인지. 아하, 정말. <clears throat> 그, 어, 야채보랑이 친구 중에서 그 마늘이라고 있는데, 마늘이가 그 섬에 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랑 무궁이 선물해 준다고 그것을 사놨대요, 마늘이가. <clears throat> 마사마가 제가 준 옷을 입고 있네요. <laughs> 이야기하러 왔어. <laughs> 다람쥐 커피를 들고 있네. 이야기하자. 그리고 지금 꽉 차 있으니까 일단은 몇 개를 좀 팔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당근 팔러 왔어. 수업도 심으러 가야겠네요. 팔라이. 농사를 지으면은 아무래도 낚시랑 잠수할 때보다 덜 고생하면서 돈을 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지금, 어, 옷가게도 한번 들려줄게요. 옷이 이쁜 게 있나 한번 봐야겠어. 어, 눈에 딱 띈 게 있는데 지금 곰돌이. 오, 쿠폰을 쓸래. 옷가게 쿠폰이 있어서. 음, 귀여워. 귀엽네요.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음, 네. 고속이가 같이 춤을 춰주네요. 안녕, 나왔어, 고오가. 또 천을 주네요. 제가 근데 이걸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예. 이것도 좀 마음에 드는데. 좋아. 한번 입어볼까요? 가끔 이쁜 옷들이 나오면은 이 약간 사는 재미도 있거든요. 오호, 가방도 매져있나? 어, 가방도 매져있다. 힝, 귀여워. 귀엽네요. 기분 좋아졌어.
랄랄랄랄랄. 음, 사진을 찍어볼까요? <laughs> 짠, 짠. 좋았습니다. 저기 빛나는 게 보였는데 이것은? 이것은? 음, 돈 벌었고요. 어, 여기도 좀 수확을 해줘야겠네요. 근데 지금 제가 이게 좀 꽉 차 있으니까 좀 비워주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소지품을 넣을. 음, 음, 사탕 넣고 머리띠 넣고 일단 제가 좀 산 게 많기 때문에 그 여우한테 사기받은 명화, 명화도 아니지 모조품이고요. 이것도 넣고 넣고 음, 또 이것도 넣고 쓰레기통도 쓸 일이 있을 텐데 일단 넣어둘게요. 그리고 수확을 좀 해줘야겠죠? 다음 일용할 양식들. 이번에는 토마토를 주워줄게요. 예, 다 부자 된다. 음, 주고, 해주고. 아, 금방 가득 찼고요. 또 팔아줄게요. 내일 보물상점이 문을 안 열기 때문에 최대한 팔아줘야 돼요.
오, 주었고요. 여기는 대충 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 하나로 따가고, 오, 호박 많이 열렸죠? 이, 와우, 호박 풍년이네요. 팔러 가야겠어요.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나 그거 안 살 거야. 팔고 싶어.
제가 계속 이렇게 팔 동안에 이제, 어, 팔고 나서 그 다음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여우한테 사기를 당했잖아요. 미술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진짜 미술품을 구해보려고 파니의 섬으로 가보려고 하거든요. 한번 이번에는 미술품 진품 성공해 보겠습니다. 줄을래. 파니의 섬에 가요. 저는 파니의 섬을 다 이제 엔피씨는 뚫어가지고 다 대화를 걸 수 있거든요. 아마 파니의 섬 뚫는 분들은 미리 배를 좀 많이 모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엔피씨 한 번 뚫는데도 구만 배를 넘거든요. 그래서 많이 드니까 아니면은 고수분들한테 좀 도움을 받으시고 그러면 조금 더 빨리 뚫을 수 있어요. Yes, sir. 아, 여우한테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림 파네요. 이 나쁜 놈의 여우 쉐기. 표정이 안 좋아. 파는 거는 없나? 아, 여우야, 나 그때 진짜 뜨악했잖아. 정말로 뜨악했어. 나 정말로 뜨악했어. 아, 오늘은 성공해야 되는데. 자세히 볼래? 비너스, 비너스 그림 아닌가요? 한번 이거는 검색을 해보고 싶은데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짜자자잔. 아, 이번에는 검색 찬스 쓰겠습니다. 오, 모동숲, 진품. 아까 전에 예쁜 명화 이랬죠? 예쁜 명화.
여기 있다. 진품은 오른쪽에 나무가 있고 가품은 나무가 없대요. 그렇다면은 어, 이거는 가품이겠네요. 오른쪽에 지금 나무가 없어요. 아니, 이 사기꾼. 난 이제 속지 않아. 이거는, 이거는 가품이었던 것 같은데. 돌머리의 조각, 돌머리의 조각도 한번 볼게요. 돌머리 조각. 음, 진품은 매우 화나 보이는 표정이고 가품은 온화한 표정이래요. 무슨 차이일까요? 진품은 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가품은 입꼬리가 올라가 있대요. 어, 한번 볼게요. 빨리빨리. 돌대가리 나와야죠. 이거겠네요. 어, 이런 차이인가 봐요. 가품은 웃는 얼굴이래요. 그러면은 가품은 웃는 얼굴. 자세히 볼래. 어, 웃고 있나요? 생각해볼래. 다시, 다시 봐야겠어요. 자세히 볼래. 입꼬리가 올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볼게요. 어, 네? 꼬리가 올라가 있고, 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입 모양이 진짜 헷갈리는데. 그러게요. 헷갈리네요. 웃고 있진 않는 것 같지 않나요? 웃고 있지는 않는 것 같은데. 살래. 아, 이번에 또 사기당하는 거 아니겠지? 한번 내일 와서 진품인지 가품인지 우리 같이 또 보기로 하고요. 점도 한번 볼까요? 오늘의 운세. 오늘 거의 다 지나갔는데 사실은. 오늘의 운세를 알려줘. 오늘 어땠는지.
항상 고양이가 이야! 이러, 이러더라고요. 건강이 좋아지나? <laughs> 누구하고 한번 운세를 볼까요? 이번에 새로 이사 온 마치는 아마 저랑 조금 그렇게 친한 단계는 아닐 것 같고, 한번 궁금한 친구가 미체리 해볼까요? 미체리가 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야! 이십 퍼센트, 이 퍼센트 아닌가요? 아하, 조금 더 뭔가 진전이 됐나 봐요. 미체리하고 좀 친해지고 싶은데, 뭐, 기도를, 기도를 해드릴 수 있대요. 얼마나 되니? 얼마면 돼? 만 원. 그래, 잘 부탁해요. 라저, 라저하죠, 라저하죠. 이야, 사이가 좋아져라, 미첼이랑. 아, 기도를 다 마쳤고요. 저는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끝내려고 해요. 어, 제 친구들 섬 소개시켜드리는 날이 있으면은 그때 같이 또 섬 투어 하면서 어, 이쪽 섬들은 어떤지 저쪽 섬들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따! <laughs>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